예, 반갑습니다. 또 역시 저는 소리하는 사람이니까 또 소리를 해야 또 맛이 나지요. 예. 아동방이 군자지국이요 H방이라. 십실지읍에도 충신이 있고 칠사지에도 효제를 일삼으니 무슨 불량한 사람이 있으련만은 요순 시절에도 사용이 났었고 공자님 당년에도 도척이 났으니 아마도 일종 여기를 어쩔 수 없는 것이었다. 중년에 경상 전라 충청 삼도름에 놀부 형제가 사는디 흥보는 아우요 놀부는 형이라. 이 놀부라는 놈이 본디 심술이 맞는 데다가 착한 자기 동생 흥보를 내쫓으량으로 날마다 집안에 들어앉아 심술 공부를 하는디 꼭 이렇게 하던 것이야. 대장군방 벌고 거고 삼살 방어 이사거 고구방어다 집을 짓고 불분난데 부채지 대호박에다 말투 갖고 길가는 광해 양반 채울 뜻이 붙들었다. 해가 지면은 내어 쫓고 초란이 보면 깐낫 있고 의사 보면 소루도 적 의원 보면 짐도 적지 양마 보면은 관을 짓고 탑큰 큰애기 겁탈 수결과부는 모함 잡고 우는 애기는 발가락 말리고 똥눈 한 놈 두잔치고 제주병에 오줌 싸고 사주병 비상 넣고 새망두 변자 끄고 새가 보면 땀띠 떼고 잔디뱅이는 새겨 곱사둥이는 뒤집어 놓고 봉사눈도 질하고 애기네 부인은 배려를 차고 길가에 허방 놓고 공기 전에다 말 달리기 비단 전에다 물총 놓고 분유하는 디 나발 불고 소리하는 디 잔소리 오고 이놈의 심술이 이래 노후니 삼강을 아느냐 오륜을 아느냐 이런 모지고 호도 독한 놈이 삼강도 모르고 오륜도 몰라는 놈이 형제 융기들 어떻게 알겠어요? 흥보가 내 쫓겨나서 산속에 살면서 먹고 살 길이 없는데 소문을 가만히 있다니 병원 골에서 자수가 영문에 잡혔는지 매를 자수 대신 매를 가서 열 대만 맞으면 매 한 대에 석량씩 석량을 준다가요. 거기다가 마상 단양까지 보태서 서른 단양을 준다가니 흥보가 매를 맞으러 갔어요. 그때요 박흥보가 내 품팔로 가는 놈이 말 타고 갈 수 있는가?
암만.
내 양팔로 다녀올 테니 그 돈 단양을 나를 내어주시오.
허이.
저아전 그 동을 보아라.
허이.
백눈을
얼쑤.
철컹 열고 단양을 내어주니 흥보가 받아들고 다녀오리다.
허이.
평안히 다녀오시오. 박흥보 좋아라고 칠척 문 밖을 썩 나서서 얼씨구나 좋구나 돈 팔아 돈 돈 팔아 돈 돈 돈 돈 돈 돈 팔아 돈 떡국집으로 들어가서 떡국 한 푸너치를 사서 먹고 막걸리 집으로 들어가서 막걸리 두 푸너치를 사서 먹고 어깨를 들이우고 축통을 빼뜨리고 대장부 한 걸음에 엽전서른 단양이 들어를 본다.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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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씨구. 그렇지. 얼씨구.
그 집으로 들어가며 여보게 마누라 집안 어른이 어디 갔다가 집안이라고 해서 들어오면 우르르르르 쫓아나와 영접하는 게 돈이 옳지. 그 집이 사람아 당돌이 앉아서 좌우 북동이 웬일인가.
얼씨구.
에라 이 사람 요망하다.
얼씨구.
흥보 마누라 나온다. 흥보 마누라 나온다.
헤이.
어디 돈 어디 돈 돈 봅시다 돈다.
헤이.
모아두어라 이 사람아, 이건 근본을 자네 하나. 잘난 사람도 못났도 못난 사람도 잘난 돈 뱅산그네 술래 바퀴처럼 둥글둥글 생긴 돈 생살기고는 가진 돈 공명이 붙은 돈 이놈의 돈아 하나 돈아 어디를 갔다가 이제 오느냐. 지구나 돈 봐라. 돈 돈 돈 돈 돈 돈 돈 봐라. 자, 이렇게 서부 탄양을 벌어가지고 출발하고 지네 집으로 올라오면서 진도랑 <clears throat> 진도아랑을 한번 하고 올라오는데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간다 못 간다 얼마나 부르냐. 정거장 마당이 한강수가 되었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가버렸네. 정들었던 내 사람 기러기 때 따라서 아주 가버렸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약산 동대 진달래 꽃은 한 송이만 피어도 모두 따로 핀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우리가 여기 왔다 그냥 갈 수 있나. 노래 부르고 춤추고 놀다 나가세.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난데 만경창파에 둥둥둥 음에 거기여 차 허야디여라 노를 여라 아리아리랑 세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네, 큰 박수로, 박수가 적어요. 다시 한번 사대병례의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